블랙 포인트의 심플한 김포 목조주택 이 층 인테리어. 지난번에 이어 김포에 위치한 블랙 포인트의 심플한 김포 목조주택 이 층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의 분위기와 다르게 이 층은 화이트와 우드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층은 가족실로 활용될 목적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하였기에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 white and wood톤을 활용하였습니다. 이 층 계단을 지나 바로 올라오면 벽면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벽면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어 전선 및 잡동사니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벽면 수납 공간 맞은편에는 통유리창과 함께 베란다 공간이 보이는데요. 벽면과 천장을 나무를 활용하여 목조주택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나 취미 공간을 마련하고 싶을 때 찾아오면 좋을 공간입니다. 다음으로 베란다 바로 옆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방문을 보시면 푸른 하늘색 계열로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방 한쪽 벽면 또한 푸른색 포인트 벽지가 활용되어 통일감을 줍니다. 이 방의 경우에는 다른 방과 다르게 다락방이 함께 있는 공간인데요. 계단을 올라가 보면 작지 않은 다락방 공간이 나옵니다. 다락방은 푸른색 벽지로 인테리어를 진행하여 아이들이 있는 가정의 경우 아이들의 놀이 공간으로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천장은 지붕의 형태를 지니고 있어 아늑한 비밀 공간의 느낌을 줍니다. 다음으로 이 층에 위치한 욕실로 향해 보겠습니다. 이 층 욕실의 경우 세면 공간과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샤워 공간을 먼저 살펴보면 세로형 타일 무늬 벽지가 있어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곳곳에 우드톤의 포인트 인테리어가 활용되어 따뜻한 느낌 또한 연출하고 있습니다. 작지 않은 욕조 또한 마련되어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는 적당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세면 공간으로 가볼까요? 세면 공간의 경우에는 우드톤의 가구가 활용되어 세면 공간보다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거울에 화사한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파우더룸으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한 공간입니다.
다음으로는 욕실 맞은편에 위치한 방투를 살펴보겠습니다. 방투의 경우에는 일반적 방문 형태와는 다르게 폴딩 도어를 활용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폴딩 도어를 열어두게 되면 이 층의 가족 공간의 작은 거실 역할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한 공간입니다. 방 이 옆에 위치한 방 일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회색 톤의 방문은 모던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 공간의 경우 안방으로 활용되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공간 내부에는 드레스룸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어 수납하기에 실용적 공간입니다. 단독주택 시공 업체를 고를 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주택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이십 년 경력의 자부심을 걸고 친절하고 꼼꼼한 상담과 시공 및 설계를 진행해드립니다. 위드제이하우스 블로그와 인스타에 방문하시면 더 많은 단독주택 시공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